세탁소 창업 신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세탁소 창업 전 꼭 알아야 할 세탁업 신고 절차 이천이십오 년 최신 가이드. 요즘 무인 코인 세탁방, 드라이클리닝 전문점, 프랜차이즈 세탁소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신고로 영업 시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이라는 중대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탁업 영업신고 절차부터 시설 기준, 자주 반려되는 사례까지 실무 중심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일. 세탁업이란? 세탁업은 의류, 침구류 등을 위생적으로 세탁 처리하는 업종으로 공중위생관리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일반 세탁소 신고 필요, 무인코인 세탁방 신고 필요, 드라이클리닝 전문점 신고 필요, 다림질 수선만 하는 업소, 세탁행위 없으면 제외, 건물 내부에서 고객 세탁물을 접수하거나 처리하는 모든 형태는 신고 필수. 이. 영업신고 절차. 절차 요약. 일. 시설 기준 확인 및 설비 준비. 이. 보건소 또는 구청 방문 신고서 제출. 삼. 서류 검토 및 필요시 현장 실사. 사. 문제 없을 경우 즉시 신고증 발급 삼 시간 내외. 현장 실사 시 최대 십오 일 소요. 제출 서류 목록. 공중위생영업 신고서, 법정 양식, 영업시설 및 설비개요서, 도면 또는 사진 포함 권장, 위생교육 수료증, 사전교육 필수 없을 경우 미필 사유서, 임대차 계약서 전대차 시 건물주 동의서 포함, 신분증 개인 또는 법인서류 등기부등본, 인감증명 등, 엘피지 사용 시 검사 필증, 해당되는 경우만, 수수료 없음 면허세 약 일만 팔천 원 지역 면적 따라 차등. 삼. 시설 및 위생 기준, 세탁기계 건조기 등 안전하게 관리. 석유계 퍼클로로에틸렌 사용 시 밀폐형 또는 회수장치 필수. 약품 보관함, 튼튼하고 밀폐된 약품 보관함 설치 또는 약품 창고 별도 구획. 작업장 구조, 독립공간 확보 필요. 타 업종과 명확히 구획. 건축물 용도, 근린생활시설 이상이어야 신고 가능. 기본 설비, 환기, 급수배수, 바닥 및 벽 마감 등 위생기준 준수 필수. 퍼클로 세제 사용 시 회수장치 미설치로 반려되는 사례가 가장 많습니다. 사. 유의사항 및 행정처분. 무신고 영업 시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 시설 기준 미충족, 신고 반려 및 재설치 요구, 위생교육 미이수, 접수 불가 또는 보완 요구, 주요사항 변경 시 미신고, 경고 과태료 영업정지, 상호 변경, 소재지 변경, 대표자 변경, 기계교체 면적 삼분의 일 이상 등 모두 변경신고 대상입니다. 실무팁. 일 인 무인 코인 세탁방도 세탁업 신고 필수입니다. 퍼클로로에틸렌 또는 석유계 용제 사용 시 회수장치 설치 여부 가장 중요. 사전 위생교육 수료증이 없으면 접수 자체 불가하거나 반려. 전대차일 경우 건물주 동의서 없으면 신고 거부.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